Price?
Huh?
Price?
This 95, this 97. 97 expensive. 97 is about 4 ringgit.
아, it's gasoline?
That one 95 is 2.5. A European car 97 is got power.
아,
And this one 2.5. Okay.
오케이.
See, because the car less lower power.
오케이. 그 군인들, 그 군인 되려고 하는 애들, 학생들. 아까 다 찍었어. 라면도 있어. 라면을 하나만
어머, 다 있네.
바보 같은.
꽃게랑도 있어. 꽃게랑이 7.50.
저 김밥까지.
오, 뚱뚱한데. <laughs> 선필아, 줄이나 잘 서. <laughs> 근데 사람 없어.
거기 사람 없어.
<laughs> 5명 다 들어가도 되겠는데?
그지? 아니, 딱 써있는 거 봤어? 그룹당 한 명만 가라고.
알짱거리지 마라.
짭스럽게 하지 마라.
나가게 하지 마라.
Yeah, you can stand up. The first time temple, right? The same. 여기 한번 쓸 거야.
Yeah.
내려올 때 쓸까?
Sure.
올라올 때는 꼭 칠 것 같아. 내려올 때는 한번.
Sky.
일하러 가는 중이야.
그래 보이긴 했어. 내 느낌이.
여기 봐봐. 뒤에 걸고 찍게.
이게 또 유기만의 세상이네.
아니, 만두 우리 먹었잖아.
딤섬.
대만 가서.
一、二、三。
제 치킨.
안 될 거야 아마.
올라가?
아, 올라가야 되지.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아니면 저기로 올라가 볼까? 하도 커서 모르겠다.
그러니까.
진짜 시원하다.
추워, 추워, 오히려. 안 더우니까 좋다고 돌아다니지.
너무 쾌적해. 피자도 40이야. 이런 데서 피자 40. 그럼 12,000원.
아이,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네.
500명 제한이라네. 루프탑이 500명 제한 들어가 있네. 아니, 붐벼가지고 낑겨가지고 떨어질까.
한눈에 다 볼 수 있네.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여기서 다 볼 수 있다고 아예 설명해 준 거지?
이게 그 단점이 있네.
응.
쾌적한 만큼 view는 포기.
엄마랑 아빠는 요런 거 사진 찍는 거 좋아하더라고. 구글에 다 있는 거.
근데 이거 해서 뭐 어디다 써?
여기 좋다. 아, 그냥
<laughs>
난 이런 거 옛날엔 찍었는데 이제는 안 찍어.
절대 안 찍어? 이런 거 특이하잖아, 이봐.
쓸데가 없어.
이런 거 특이하잖아. 아까 본데, 사장님.
이것도 맛있겠다, 골든 파인.
사람들이 빠졌다, 그지?
많이 빠졌어.
오히려 여기 빠졌네. 그치?
응. 카드를 사야 되나 봐.
아, 돈을 넣고?
아마 사고 싶은 거에 딱 태그하거나 내면 될 거야, 쟤네한테. 아빠가 여기 앉아있고 하나는 볶음밥하고 뭐 하나는 저렇게.
그래도 되고,
치킨도 있고.
Chicken fried rice. Thank you. Thank you. 뭘로 할까? Roasted chicken rice?
아니, duck으로 해야지.
아, 그래?
내가 받아갖고 올게. 내가 받아갖고 올 테니까 너 여기서 받으라고.
아, 알았어.
알았지? 어, 엄마 이거. 그거 우리 거야?
이게 잘못 시켰대.
그냥 먹자. 저 누나는?
다 거기서
누나 카드 줘봐.
카드가 있으면 아니,
하늘을 한 밥이네.
어? 얼른 먹어.
아, 선비라. 아이고, 저 블루스.
국수는?
그래서 나도 육수 국물이 수렴 되겠네. 우리나라도 고기는 다르대.
나왔다.
54?
네 개.
아, 맞네. 54.
Weight 1.23 kilogram.
So how much?
65 ringgit.
오케이.
Okay.
만 먹을 거라고 했어.
달라. 다른 데 두리안이랑 어째 달라? 또 있어.
응. 아니, 아니, 그건 먹을래. 돌.
어, 아니, 나 너무.
한
난 아빠 먹을래.
나도 괜찮아. 배불러.
근데 이거
응. 확실히 달아.
엄청 달다.
어.
그리고 진해.
엄청 맛있다.
우리 저기 뭐야, 치앙마이에서 먹은 거보다 확실히 달아.
맛있어. 맛있어.
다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잘 왔다.
다른 거 같아. 이거 하나만으로.
두리안도 먹고.
뭘 어떻게 가는 거지, 여기를?
아, 무슨 차원이.
따훈아, 스타벅스가 있어.
아울렛 먼저 갔다 와.
아울렛 왜 못 봐?
아울렛에 있는 커피숍
아니, 근데 엄마가 너무 늦어지면 엄마 택시 때문에.
어. 아, 택시 못 잡을까 봐 또.
카지노하러 온 애들도 많아가지고 택시가 엄청 많대.
그렇구나. 저녁에.
5시부터 8시가 피크래.
그렇네. 걔네가 저녁에 하잖아, 원래 카지노 알지?
뒤 좀 뒤로 가서.
더 뒤로 가도 돼.
와, 이 나무 너무 예쁘지 않냐?
첫 번째 이거 더.
상황 좀 보자 이거지.
근데 이러다 우리 아울렛 살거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
맞아, 뭐 얼마나 산다고.
그러면은 카페에서 앉아있고.
어.
그래도 되고.
나 아울렛 갔다가 개장한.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그럼 여유 있게.
Thank you.
별로 안 비싸네.
거기 뭐 우리나라 돈이야?
아, 돈가스는 이제 돈가스는.
어, 김밥이랑.
김밥이네, 김밥.
엄마 그거는 이거 연결됐나 봐.
안 산다. 이게 뭐야?
이게 계속 그거다, 누나. 이게 뭐냐고 했던 거.
밤, 아까 밤인가 뭐라고.
아, 그거 하나 사봐.
근데 이거 두 개 사보자.
그래.
됐어, 이 정도만 사면 될 것 같아. 이제 슬슬 카드페이 하자.
엄마 카드 할까?
그랩페이 했다 그랬지?
아, 했어.
아, 그래.
그대로 건너갔어.
아, 오른쪽에?
아까
Your attention please to Choi Kelin Lee. 아빠는 청바지를 좋아해. 겐팅 하일랜드 끝!
어디로 나가지?
아까 왔던 데 그대로 bridge 타고 넘어갈 거야. 그 다음에 아래층 내려와서 택시 정류장쯤에서 부를 거야.
잠깐만 내가 볼게. 아까 저기 노란 색깔, 아, 밑에지?
여기 내려가면 돼. 어.
밑에서 끝에 있더라고.
여기야, 끝이 여기야, 거기가.
아, 여기.
아, 여 앞에서 내려가야 되나 보다.
어, 있었어.
우와. 근데 왜 다 비쌀까? 이마트 24 뭐야?
어디?
저 위에 이마트.
<laughs>
진짜 웃긴다.
뭐가?
어, 이마트가 있어.
어.
이마트 24시. 어디? 아, 1500이요?
생각보다 안 시원한데? 어, 바깥으로 가자, 엄마. 아, 여기 앉아, 그냥.
그치, 저기 햇빛 너무 들잖아.
아, 대충 앉아. 별로 힘들어.
저 사람 되게 무서워.
제발.
왜?
정치 안 돼.
너무 비싸.
네, 저기 인도사람이
아, 바다 얼마나 많아.
그치? 같은데, FS3? F. 만 원? 나 다른 거 먹을래. 3개 할게. 그리고 아까 뭐였더라? 토스트? 여기다 peanut 왜 더 모르지? 하얀 토스트 한 개 할까?
어, 한 개만 해.
응.
계란 라이스.
방금 1, 2분 전에 거 갖고 왔어.
난 없어.
아빠 갖고 있어.
그 많으면 환전을 해.
아, ARS 인증을 해볼까?
그거는 왜 주는 거지? 아, 웃겨.
이제 안 잡히니까 오나 봐, 걔네들도.
그러니까. 그래서 짭짤하겠다, 야.
그치, 그치.
This nice market also the KLCC park, right?
엄마 내 말 듣고 있어?
응.
내가 여기 호텔 하려고 했더니 만다리 호텔.
아, 너 이제 이 호텔 하려겠다고?
어, 처음에 내가 말했지. 5명 같이 쓰는 거 할래? 아니면 방 두 개로 할래? 했던 거.
어, 이 호텔 했었어?
어, 이게 KLCC랑 연결돼 있다고 하더라고.
Alright, thank you. 갑시다, 저 앞으로. 100m만 가면 된대.
아, 좋다.
수리아 몰이 여기다 누나. 좀 이따가 그 장 보려면 여기서 장 보면 돼.
아, 맥주나 뭐 먹을 거 있으면 조금 사가고.
있어. 응.
근데 진짜 다 5성급은 여기에 몰려있네.
아, 거긴 원래 다 볼.
응.
<laughs>
라스베가스. 우리 벌써 이랬었잖아. 라스베가스 키친.
다 좋네. 우리나라 백화점
어, 여기 너무 좋은데?
그렇지 않아?
화장품도 있고 뭐 다 있어.
나는 차라리 오히려 시가센터 더 넓은 의외야 진짜.
응. 한정돼 있잖아.
맞아 맞아.
센토사, 클라크.
한 군데 가야 돼.
어, 거기밖에 없는데 여기는 진짜 다.
어. 진짜 왜 얘네가 제일 1위 될지 알 것 같아.
난 역시 7시간 걸렸어.
아까 택시
얘 격렬했거나 좀.
음.
아니, 네 개가 너무 격렬해.
야, 택시에 찍은 게 오히려 여기까지 다 나오고 이게 더 나.
그니까. 아마 저쪽일 거야.
응.
두 박 샀어.
맛있어.
먹어.
아하, 사.
사, 그럼.
우리 먹을 용도로만 사.
응. 맛있으면 사.
그래서 내가 바구니 하나 가져올까?
아, 막 일단 보다가 찾으려.
바구니?
나 아까 나도 찾으려고 봤는데 없더라고.
브라운 라이스.
뭐야?
쌀인데?
현미, 현미.
아, 현미야?
꼭 구우면 같이 생겼어.
이거는 뭐야? 고구마야?
자색 고구마.
응.
고구마 살까 들었어.
Purple potato네.
비트야, 비트. 이건 비트면.
비트. 비트로의 비트.
엄마 비트 좋아하잖아. 어떻게?
뭐 맘대로. 피도 좋고.
비트를 해볼까?
응.
되게 많아. 고구마도 있고.
그러네. 고구마 이거 호박이고.
비트를 해보자. 몸에 이게 더 좋으니까, 엄마.
응. 이거 몇 번에 먹을 것 같은데?
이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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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막.
우리 거랑.
얘는 해외에서 사오는 건데, 이게.
그러네.
과자집이 어디지? 누나 과자 쪽으로 간 것 같은데? 아, 저기 저 있다.
이거 하나 사봐야겠다.
응.
응.
이거 스펀지 없는 것 같아.
아.
뭐가?
숑.
너 몇 개 어떻게 했니?
가방에 넣었어. 난 계산 이미 다 되어 있는 거라서. 이건 onion ring.
이거는 치킨 너겟.
이건 뭐야?
아, 이거 어묵인 것 같아.
오뎅.
어묵 한번 먹어볼라 먹어보든지.
아니, 저기도 뭐가 있긴 있네.
세상에 왜 이렇게 싸니?
이게 뭐야?
먹고 싶은 거 골라, 누나.
모르겠어, 뭐.
느낌에 봐봐. 밑에 뭐가 들어있나.
아, 면이야, 면. 스파게티 면처럼 면이야.
그럼 이거
사볼까, 그러면?
이거 하나 사보자.
먹어보든지. 이거.
그래, 한번 궁금하긴 해.
그래, 이거 하나 사, 그럼.
다른 건 다 아는 맛들이잖아.
응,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인데.
아, 해놔봐.
자, 여행 3일차 끝.
그거 하려고?
3일차 복귀.
내 핸드폰 내가 어디다 놨지?
여기 넣었을 거야.
아, 맞다. 여기다 놨다. 가방 안에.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열리겠다 이거.
그렇네.
가, 그냥 가.
오.
어머나,
잠깐 내가 잠깐 처음 치고.
네. 여기까지. 간다.
버려, 싸운 것 같아.